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바울은 먼저 쓴 편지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이 편지는 고린도전서 이전에 기록된 편지인데 발견되지 않은 편지이기 때문에 잃어버린 편지라고 부릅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오늘 본문에서 그 편지가 언급되며 그곳에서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고 말한 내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이 말을 오해한 것 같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음행하는 사람들을 사귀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교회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 음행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과 함께 일할 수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말한 대상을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에 대해 말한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면 그와 사귀지 말고 먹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음행하는 사람, 탐욕을 부리는 사람, 권세를 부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직장에도 있고 학교에도 있고 우리가 사는 모든 곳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않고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행동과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가 판단하고 심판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 심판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은 그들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목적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그 목적을 잃어버리고 목적 없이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에게 목적을 주지 않았고 그들의 삶의 기준을 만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판단하거나 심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판단해야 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지 세상의 원리대로 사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목록을 알면서도 그 목록에 해당하는 사람과 함께 교제하며 어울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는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거룩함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내쫓아야 합니다. 거룩함이란 구별되는 것을 말합니다. 교회가 죄가 없고 완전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사람의 연약함과 불완전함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교회의 목적은 세상의 목적과 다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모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교회도 거룩을 추구해야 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결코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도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 안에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치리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교회와 세상이 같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들에 대해서는 나의 기준, 나의 판단에 의해 정죄할 수 없습니다. 물론 이스라엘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백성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목적을 가진 나라이기 때문에 그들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방인들은 율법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판단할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에 대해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목적대로 살겠다고 말하고 그것을 신앙 고백 속에서 나타내기 때문에 성경대로 살지 않으면 그것으로 판단하고 심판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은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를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내가 자유하다고 해서 마음대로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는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죄에서 자유롭게 되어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자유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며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육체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룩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누룩입니다. 부풀어 오르게 하고 자랑하게 하는 것이 누룩의 역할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 없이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누룩이 있는 것이 당연하고 순전하지 않고 진실하지 않은 것이 당연하게 생각되지만 교회는 누룩이 없고 순전하며 진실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특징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인간의 정보다 중요한 것은 교회의 정결입니다. 만약 음행하거나 술에 취하거나 우상 숭배하는 성도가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세상은 자기 이익을 위해 살아가지만 그 세상에서 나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정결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음행한 사람을 교회에서 쫓아내 교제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교회의 기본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교회를 이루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